네, 안녕하세요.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되게 관심 있는 경매 물건들이 진짜 많이 진행이 됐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진행, 진행했던 이 근린상가 경매 물건들에 대해서 입찰 결과도 한번 보고, 그리고 저는 오늘 이 대전과 안양 그리고 수원 중에 전 수원을 선택해서 갔다 왔는데, 수원에서 갔다 왔던 이 경매 결과랑 그리고 법원에 처음 가시는, 수원지방법원을 처음 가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마감 시간 그리고 작성 요령 이런 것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. 그래서 이건 제가 저번에 신봉동에 갔던 그 물건인데요. 사실 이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주 말이 안 돼요. 사실 이게 지금 같은 육 층에 있었고, 그전에는 어, 똑같이, 아, 똑같, 거의 비슷한 평수였는데 세 명에 이억 오천 정도에 낙찰됐는데, 이번에는 어, 관리비 미납금이 이천만 원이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낙찰이 됐거든요. 바로 이 물건인데, 이 내부가 지금 현재는 좀 많이 정리가 돼서 이렇게, 어, 좀 이렇게 소파 정도만 남았다. 현재 여기에서 영업하시던 분들은, 영업, 영업하시던 분은 다른 데로 가셨고요. 미납, 미납된 관리비가 이천만 원이나 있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낙, 어, 입찰가를 그렇게 이천만 원 적게 적어야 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입찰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내가, 제가 얼마에 입찰했는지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억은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, 어, 사실 이게 재매각 물건이라서 보증금만 오천만 원이었어요. 굉장히 큰, 어, 금액이죠. 보증금만 사천구백팔십 얼마인데 저는 그냥 오천만 원 뽑아서 갔고요. 어, 금액을 좀 이렇게 적었어요. 일억 구천팔백팔십 얼마. 그래서 저는 한 이억 한 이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겠다, 이런 마인드로 갔던 거예요. 그래서 미납금이 이천만 원 있으니까 그걸 빼니까 한 일억 구천 극후반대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전 이렇게 했는데 결국엔 떨어졌고요. 떨어졌는데 이 결과를 한번 볼게요. 이 결과를 보시기 전에 가면은 이렇게 입찰표 안내사항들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멈춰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. 요것도 위임장 있는 경우에도 이렇게 작성 요령입니다. 수원지방법원의 작성 요령. 어, 보통 법원마다 작성 요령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공동입찰자, 아, 이것도 내용도 그렇고요. 그리고 마감은 열한 시 사십 분이었어요. 꽤 여유 있죠. 그리고 어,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제가 입찰했던 이 경매 물건이 대부분 반이었어요. 절반. 절반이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결과를 볼게요. 자, 일단 요거죠. 요거 스물한 명 이억 팔천구백 구십구 구구 거의 이억 구천에 낙찰받았죠. 이억 팔천칠백에 받으신 분 같은 경우는 차순위 매수 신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, 이게 진짜 왜 이해가 안 가냐면, 이게 세 번째, 세 번째가 이억 삼천인데 이억 구천에 받을 거면 이때 입찰을 하지 왜 이때 했을까? 사실 좀 되게 헛걸음하게 만들었던 뭔가 되게 허무한 그런 순간이었다라고 느껴지고, 이게 보시면 삼십구 점 이 평, 사십 점 이 평 똑같거든요. 거의 똑같은데 오히려 이게 월세가 좀 더 나왔어요. 근데 이게 뭐 부가세 포함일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 명 입찰해서 이억 오천쯤에 낙찰을 받았는데 이거는 미납금 이천만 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억 구천이다? 아, 좀 이거는 사실 좀 애매하더라고요. 애매하다. 아, 그리고 저는 전혀 아쉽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안 갈걸 이런 좀 아쉬운 마음이 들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안양, 안양 경매 물건 이거 제가 한번 화-, 리뷰해봤는데, 야, 서른네 명, 서른네 명 왔습니다. 저는 솔직히 백 퍼센트라서 어, 한 일억 한 이, 삼천, 제가 좀 너무 보수적인가요? 한 일억 이, 삼천 정도에 낙찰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서 저는 그 정도 일억 한 이, 삼천 정도에 쓰면 되겠다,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쓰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건 웬걸 일억 육천은 써야 되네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게 재밌는 게 마치 예전에 아파트가 굉장히 굉장히 사람들이 몰릴 때 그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많이 몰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개별적으로 있던 이 천안경매 물건 같은 경우도, 자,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호 구 번까지가 좋다고 했죠. 근데 십 번도 괜찮아요. 나머지 십일, 십이, 십삼은 별로 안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, 저는 이거 하나하나 하나 받아서 하는 것보다 이 세 개를 통으로 받는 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지만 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봐봐, 보세요. 사억 삼천에 낙찰을 받았어요. 거의 뭐 이 등도 마찬가지죠. 그렇다면 이거 사천만 원 보증금까지 하면 사억 한 팔천, 아니 칠천, 사억 칠천 정도가 되는데, 허, 전 이게 맞나 싶기도 해요. 솔직히 맞나 싶. 차라리 오늘의 승자는 제가 봤을 때 이분이신 것 같아요. 여기 리치로드라는 분이 단독으로 보세요. 일억에서 한 천만 원 정도, 한 구백만 원 정도 더 올렸어가지고 낙찰받았어요. 단독으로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분이 제가 봤을 때 오늘의 최종 승자예요. 이분이. 왜냐면 두 개 연계, 아, 두 개를 동시에 받아야지 이거를 텄을 때 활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렇게 일곱 명. 다른 거는 오히려 평수 열 평 있는 거는 사람들이 여섯, 일곱 명씩 몰려들었고요. 어, 여기도 좀 평수 작은 거는 다 단독이죠. 근데 이게 하나하나씩 받았잖아요. 보통 다 다르신 분인데 오늘의 최, 제가 느꼈던 승자는 이분. 단독으로 진짜 적은 금액 써서 두 개를 붙어있는 거를 낙찰 받았다. 위치도 좋은 거. 저는 오늘의 승자는 이분이시라고 보고요. 자, 그리고 또 오늘 핫했던 대전 경매 물건 야, 마찬가지로 이십일 명. 사실 이게 제일 제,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, 그나마 현실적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맞다라고 판단이 드는 대목이에요. 왜냐면 저도 이거 한, 어, 사억 정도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저도 사억 정도로 생각을 했었고, 그 전에 리뷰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육십 평에 사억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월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오십만 원이죠. 보증금도 오천만 원이나 해요. 그러니까 이거는, 어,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아주 아슬아슬하게, 어, 아찔하게 되게 좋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으신 것 같아요. 축하드립니다. 부럽네요. 스물한 명. 자, 그리고 오늘 제가 또 올렸던 게 마지막으로 이거죠. 이거. 이거 같은 경우도 여섯 명이서 쓰셨는데 거의 오억에 받았어요. 거의 오억. 물론 이 층이라서 위치는 좋을 수 있어요. 위치는 좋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이분도, 어, 적당한 금액에 받았다. 그래서 저는 오늘의 최종 승자는 천안에 아까 그 한 평, 어, 일곱 평짜리 이렇게 두 개 받으신 이분이 가장 오늘 성공하신 분인 것 같고, 그 다음은 이분. 이분이 가장 넓은 평수를 적정한 금액으로 받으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사실 앞에 거 제가, 제가 그래서 오늘 많이 고민했던 이유가 뭐냐면, 아, 대전 걸 해야 되나, 어, 천안 걸 해야 되나, 수원 걸 해야 되나, 안양 걸 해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저는 이게 가장 경쟁률이 적을 거라고 생각한 걸로 갔어요. 금액도 맞고. 사실 이것도 하려고 했는데 이 금액에 일억 육천에 사십오만 원이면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이거는 아예 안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, 저는 솔직히 이억 정도에 받았으면 괜찮을 뻔했다. 근데 이 금액이면 아쉽지 않다. 그게 오늘 제 결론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아, 참다 참다 오늘 이제 공개하는 거는, 이거는 제가 다른 건 다 리뷰했는데 이것만 리뷰 안 했잖아요. 이건 제가 그래도 입찰을 하려고 했던 거고, 어, 너무 이게 좀, 어, 다른 거는 공개하더라도 이거는 너무 좀 공개하기가 그랬던 게, 어, 미, 미납금 이천만 원이 있었으니까 이거 아니어도 저 아니어도 어차피 조회수가 삼천, 뭐 사천 이렇게 됐었어요. 그래서 제가 굳이 이걸 뭐 리뷰한다고 해도 그렇게 희소성이 있어 보이진 않아서 굳이 리뷰는 안, 안 했지만, 이렇게 조회수 많은 건 그만큼 많은 분들이 들어왔다라는 걸 예상하고 피할 걸 그랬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사실 이쯤이면 천안으로 갈까 갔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랬으면 아까 제일 잘 받았던 그분하고 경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런 어떻게 보면 좀 뽑기 운도 좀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반대로 하나는 제가 오늘 수원 가면서 또 주변에 다른 경기도 쪽에 임장을 하나 다녀왔는데, 어, 소액으로 입찰을 해서 수익률도 괜찮은 그런 물건을 좀 찾았어요. 그래서 한번 저는 그거를 다시 한번 입찰을 해볼 예정이고, 그거 방금 제가 말씀, 방금 말씀드린 거는 나중에 또 한번, 어, 기회 있을 때, 어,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낙찰 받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